신학교 다닐 때 아르바이트 청소를 하게 되는데 청소는 굉장히 고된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 3불 58 때 5불을 주는 거니까 굉장히 좋았어요. 그런데 밤 8시에서 12시까지 하는 일이니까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괜찮았어요. 근데 정말 힘든 거는 몸이 힘든 것보다 신학 공부하러 왔는데 신학 공부하는 시간에 청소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게 더 힘들더라고요. 이 아까운 시간에 청소를 해야 된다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청소하던 거 내던지고 하나님 앞에 투덜댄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청소하러 여기 왔습니까? 내가 신학 공부하러 왔지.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었어요. 골로새 3장 23절을 통해서 그런 비전을 주셨는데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마라. 저한테는 굉장히 큰 어떤 변화의 메시지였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전까지만 해도 신학 공부는 주께 하듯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청소는 그냥 내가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일이라. 근데 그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물론 나보고 평생 청소하라고 그러면 복잡해지겠지만은 그때 나한테 필요했던 일은 청소였어요. 근데 그 청소를 그냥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일로 했지만은 하나님의 그를 주님께 하듯 하라고 명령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생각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그 청소가 갑자기 재밌어지거나 뭐 즐거운 일이 된 건 아니죠. 힘든 일은 여전히 힘든 일이에요. 근데 그것을 주께 하듯 해야 된다라는 개념, 요거가 바뀐 거 저한테는 굉장히 컸습니다. 옛날에 영사로 있는 분이었는데 그분이 저를 만나더니 굉장히 반가워하더라고요. 자기는 예수 믿고 믿은 지가 한 5년 됐는데 예수 믿고 나서 제일 변한 게 직장에서 일하는 자세가 변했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그냥 직장에 성실하게 한 편인데 예수 믿고 나서는 자기가 한 일에 대한 주변에서 혹은 뭐 윗사람들이 평가를 하는데 나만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예수님까지 평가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일하는 자세가 달라졌다는 거죠. 뭐 보고서 하나 쓰더라도 그전에는 그냥 열심히 썼는데 이제는 위에서 이 보고서를 평가할 때 내가 믿는 예수님까지 평가가 된다라는 생각이 그러니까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라기보다 내가 믿는 예수님이 인정받도록 하기 위해서 일하는 자세로 바뀐 거예요. 교회에서 하는 일은 하나님한테 맡겨주신 일이라고 생각하고 하죠, 아무래도. 근데 직장에서는 맡겨진 일은 그렇게 생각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하나님이 나한테 맡겨주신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현실적으로는 회사가 맡겨준 일인데 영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땅을 정복하고 만물을 다스리라는 일의 한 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영의 눈으로 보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마라.
할렐루야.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에 사랑하는 교역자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채널을 찾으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다사다난했던 2025년이 저물고 하나님의 은혜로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가나안 정복을 했던 여호수아에게 주신 이 말씀이 새해 첫 발걸음을 내디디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여러분과 동행하시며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주 안에서 큰 꿈과 비전을 품고 365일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정복해 나가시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6년 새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개인, 가정, 교회 모든 삶의 자리마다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서로 인사합니다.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멘. 함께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또 새해 복 많이 받고 은혜 충만한 믿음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봉독한 오늘 신구약 말씀을 통해 부흥을 사모하자, 이런 제목으로 은혜 충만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거성교회가 2026년 교회 표어를 1인 1명 전도해서 정착하자.
위대한 꿈이죠. 이런 꿈을 꾸기 위해서는 아무렇게나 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고 우리가 부흥을 사모해야 되고 그래서 교회가 구원받는 사람으로 날마다 채워질 때 이 역사가 일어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바로 성경 말씀이죠. 이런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에게 성령님이 임하고 성령님이 임하니까 우리 심령, 우리 삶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중에 부흥은 더 그리합니다. 부흥을 사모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부흥의 은혜를 주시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를 위한 영혼 구원을 사모하고 주님이 주시는 부흥을 사모할 때 은혜가 충만한 우리 교회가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러면 부흥을 사모하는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 첫 번째로 뭐냐? 사모하는 사람에게 주님의 부흥이 임하는 것입니다. 부흥을 사모하니까 부흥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흥에 대해 세 가지 의미가 있다면 먼저 부흥은 뭐냐? 막힌 것을 뚫어버린 것입니다. 막혔던 문제가 뚫어져 버립니다. 둘째는 뭐냐? 죽는 것이 다시 살아나는 것이 부흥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 소생하고 회복되는 것이 여러분 부흥이에요. 그러니까 막힌 것이 뚫리고 죽는 것이 살아나고 소생하고 회복된다 의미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걸 기억하면서 내가 지금 막힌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또 내가 죽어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또 내가 회복되지 못한 것이 무엇인가? 이걸 한번 이 시간에 생각해 보면서 말씀을 듣고 도전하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막힌 물질의 문이 열려야 되고 식어버린 신앙도 회복돼야 되고 건강도 회복돼야 여러분 사업의 문도 열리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 고민이지만은 이런 것들이 살아나지 않고 회복되지 않고 막힌 것이 뚫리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도도 힘들고 내 신앙 한 사람 지키기도 힘들고 남에게 복음을 전하기도 너무나 어려운 것입니다. 아마 이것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교회 문제예요. 총체로 본다면 이 나라 전체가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어나는 것이 술에 중독되고 약물에 중독되고 그리고 마약에 들어가고 자살하고, 여러분 소망 없으니까 여러분 죽는 건 아니겠냐 그 말이에요. 소망이 없으니까 취하지 말아야 하고 손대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런 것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 이런 문제, 나의 당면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여러분 중요하죠.
사람들은 이런 모든 문제를 돈이면 다 해결인 줄 생각했어요. 넉넉하고 풍성하면 다 문제는 끝날 거야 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돈만 있으면 다 해결되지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아주 틀린 말 아니겠지만은 돈이 있으면 많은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돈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돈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더 많죠. 그래서 돈 있는 사람도 돈 없는 사람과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큰 재벌 회사의 손녀가 얼마나 부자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수십 번 마약을 하고, 그리고 또 외국에 나가도 마약하고, 그 끊지를 못하니까 그 사람이 여러분 돈이 없겠습니까? 돈으로 자기 인생의 삶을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영적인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여러분 인생의 문제 해결되는 것이지 절대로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정말 우리 문제를 우리가 생각할 때 믿음이 얼마나 좋은 걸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돈이 다 되는 것이 아니에요. 두 사람이 랍비에게 상담을 초청했습니다. 먼저 그 마을에 가장 부자 한 사람이 있고 가난한 사람이 있었는데, 먼저 부자가 랍비 방에 들어가서 상담을 했는데, 아니 밖에서 기다리니까 안 나와요. 우리 1시간쯤 상담을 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차례가 가난한 사람인데 랍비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얼마 나오냐? 5분이면 그냥 나와버려요. 5분 만에 상담 끝냈답니다. 아니 생각해 보니까 잘 사는 사람은 1시간이나 신약을 내주면서 서로 얘기를 해주고, 가난한 사람은 고작 5분밖에 안 준단 말이야. 이건 너무나 불공평해. 이건 있을 수 없어. 가난한 사람은 이런 생각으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들어갈 랍비에게 따졌습니다. 선생님, 사람을 차별해도 됩니까? 불공평합니다. 그랬을 때 랍비는 이렇게 말합니다. 진정하세요. 당신은 자신의 가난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 부자는 자신의 마음이 가난한 사실을 알기까지는 무려 1시간이 걸렸습니다. 당신이 더 먼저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5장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돈으로 천국을 살 수 없고 돈으로 명예와 돈으로 권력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심령이 가난할 때 하나님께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포함해서 노아, 이삭, 야곱, 욥, 요셉, 여러분 이 사람들은 모두가 상상할 수 없는 부여와 권력을 가진 엄청난 부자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부자였음에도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들이에요. 무엇 때문일까? 이들은 자신들의 부자였음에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 부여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심령이 가난하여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이 진정 부자고 복 있는 사람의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2026년 주님을 꼭 붙잡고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들이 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붙잡는 것처럼 우리 심령이 이제 2026년에는 붙잡았을 때 우리가 부흥을 경험하게 되고 우리 심령에 샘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는 일을 하게 될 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부흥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되면 반드시 막힌 것이 뚫어집니다. 그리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문제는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게으른 것이 문제라고 말이에요. 누가복음 19장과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한 므나의 얘기가 나오고 한 달란트 얘기가 나온 걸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비유를 통해서 한 므나씩 혹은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 달란트를 주고 장사를 하라고 했어요. 그때 두 부류로 나눠지죠. 한 므나를 가진 사람은 한 므나를 그대로 가져왔고, 그리고 한 므나를 열 므나로 만든 사람이 있고, 또한 두 달란트, 다 달란트를 가진 사람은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남긴 자가 있고, 한 달란트를 가진 사람은 이거밖에 안 되나 싶어서 그대로 한 달란트를 가져왔어요. 그건 여러분 잘 알아요. 여러분, 이 게으른 사람을 향해 예수님은 어떻게 말하냐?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들은 게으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악하다고 말씀했어요. 차라리 게으르다는 건 죄가 안 되겠지만 악하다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죄가 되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주님의 일을 하지 않으니까 악한 것이고, 자기의 이익이나 쾌락에 부지런하면서도 주님의 일에 관심이 없으니까 게으른 것입니다. 여러분, 게으른 사람의 특징이 바로 이겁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총알처럼 빠릅니다. 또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쾌락을 위해서는 누구보다 빠릅니다. 그런데 마땅히 해야 할 일은 안 합니다. 더구나 주님 일에 남의 일에 관심도 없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게으른 것이고 이것이 주님 말씀하신 악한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우리 성도는 주님을 믿고 예수 안에 거듭난 믿음의 성도입니다. 모든 게으름을, 악함을 벗어버리고 2026년에 열심히 주어진 분깃을 잘 감당하고 믿음의 지혜를 받아가는 하나님의 복받는 역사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게으르고 악한 사람을 주님께서 어떻게 징계하십니까? 한번 성경을 찾아보면 마태복음 25장 30절에 시작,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저는 우리 모두가 다 부흥을 사모하고 부흥을 경험해서 악함이나 게으름이 아닌 모든 것이 열려지고 회복되지고 살아난 위대한 역사의 길을 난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흥을 경험하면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여러분 해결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흥을 사모하고 믿음의 지혜를 잘 받아가는 지혜의 영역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냐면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기 원하는 사람은 기도해야 된다. 기도는 많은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아마 매주 설교마다 기도를 빠진 적이 없을걸요. 여러분, 기도는 그만큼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우리의 숨구멍이에요. 숨구멍이 막히면 여러분 끝나는 것입니다. 기도는 여러분 하나님과 어린 아이와 관계를 통해서 부모와 자녀의 탯줄 같은 것입니다. 탯줄이 끊어지면 끝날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기도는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저는 기도는, 따라합시다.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통로입니다. 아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통로래요. 여러분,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죠. 기도하지 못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몰라요. 하나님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하나님과 생각, 우리 생각은 땅이 하늘처럼 다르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기도하니까 그 하나님의 생각을 아는 거예요. 이거 영적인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나고, 기도하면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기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신 우리 삶을 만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간다. 하나님 뜻을 알아간다. 여러분, 이 하박국 선지자가 부흥을 위해서 지금 오늘 기도했죠. 많은 어려움 속에 핍박과 환난 중에 하박국이 바로 부르짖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수년 내에 우리를 부흥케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비록 바벨론에게 지금 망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아주 버리지 아니하고 회복시킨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기도하니까 하나님 마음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다면 왜 우리를 이렇게 어렵게 하는가, 왜 힘들게 하는가, 우리를 절망하는가, 왜 이렇게 바벨론 우리를 지배하는가라고 원망 불평했지만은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부흥을 위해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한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이 절기가 되면 헌금 봉투에다가 꼭 이 주보에다가 헌금 봉투를 하나씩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알아서 잘 할 텐데 왜 자꾸 그냥 전주에도 주고 이번 주도 주고 그냥 자꾸 그런가. 불만이야, 불만. 보통 불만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가 다 이성 있고 감정 있고 다 말 안 해도 내가 헌금할 텐데 이걸 꼭 그냥 봉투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 이성적으로 생각하니까 기분 나쁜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교회도 오기 싫지만 하나님 무서우니까 오기는 오는데 그게 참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 불만과 불평과 원망이 많았답니다. 근데 그분이 어느 날 이렇게 왔는데 그날도 무슨 절기인데 절기 예배인데 봉투가 들어있는데 뭐냐, 세상에 봉투가 두 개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보 안내하신 분이 거기다 끼워놨는데 잘못 보고 하나 꼽아야 되는데 두 개를 꼽아보는 거예요. 근데 하필 그 두 개가 누구한테 그 불평, 불만, 원망한 사람한테 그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성질 난 겁니다. 이제 아니 세상에 나를 뭘로 보고, 응? 하나도 부족, 하나도 저기인데 두 개를 넣으라고 이렇게 해준 거 없다고 속으로 막 원망이 되는 남자. 그래서 교회를 나갈까 말까 이게 별의별 생각이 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 시간에 강력하게 목사님 설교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 기도를 막 자기도 하지 못하고 원망스러운 걸 기도했답니다. 막 기도했더니 그때 하나님 마음을 아는 거예요. 아, 이번에는 두 번 넣으라는구나 <laughs> 이랬답니다. 그래서 순종한 마음으로 그 봉투에다가 두 개를 넣어가지고 두 봉투를 올렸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겠어요? 아마 여러분 중에 두 개 넣은 사람 없죠. 두 개 준 사람도 없지만은 어쨌든 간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그걸 올라가니까 그렇게 마음이 시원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걸 끝나는 하나님 그 다음에 그를 갚아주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 환경 속에 갚아주고 축복해주고 또 갑절로 복을 내려주고 그래서 신앙으로 서든다고 정말 그 심령이 부흥되기 때문에 아버지 뜻을 이뤄가는 모습이. 그러니까 여러분 왜냐하면 모든 걸 하나님이 다 아신다고 말이에요. 기도하면 아는데 기도하지 않으니까 왜 그럴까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면 하나님 마음을 아는 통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7장에 보면 여러분 알죠? 미스바의 부흥의 기도를 알죠? 그때 사무엘이 그랬습니다. 블레셋에 빼앗겼던 법궤를 이제 20년 해에 찾아왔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크매 사무엘 선지자는 사람들을 미스바로 모아 불렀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위해서 종일토록 금식하며 우리가 기도하자, 이 말씀을 사모하면서 큰 기도의 문을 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누가 봤냐? 블레셋이 본 것입니다. 야, 이때다. 우리가 쳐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저들이 지금 금식하고 있으니까 힘도 없을 것이다. 모여만 기도했으니까 한 곳으로 쳐들어가면 저들을 다 잡을 수가 있다 라고 인간적인 방법을 생각해가지고 여러분 쳐들어갔어요. 응? 여러분 그런데 칼도 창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은 오직 기도밖에 없고 믿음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적을 앞에 두니 두려운 것이 어쩔 수가 없죠. 지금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전부 다 굶주렸습니다. 금식하고 있으니까 아무 힘도 없습니다. 모두 전쟁도 한 번도 준비를 안 했습니다. 그럴 때 사무엘 선지자는 그때 양을 잡아 제사를 드리기로 기도합니다.
그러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무엘상 7장 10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사무엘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것은 제사 드리고 기도한 것밖에 없었다고 말입니다. 그랬더니 하늘로부터 우레가 나서 자기들끼리 겁을 먹고 도망가다가 스스로 다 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려진 기드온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블레셋 앞에 미디안 군인들 앞에 정말 어려운 전쟁이었지만 그런 300명 가지고 기도해서 나가니까 그들이 무너지고 자기들끼리 찔러 죽이는 역사가 일어난 걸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기도는 우리 안에 믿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고 여러분 부흥을 가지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여러분 기도하는 쉬는 죄를 범치 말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여러분 기도하니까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여러분 기도 힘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사무엘도 기도 쉬는 죄를 죄라고 말씀해요. 그렇습니다. 주님이 기도 안 하는데 기도하지 않는 것이 당연히 죄지요. 여러분 그러니 부흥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권능을 받으면 기도하면 너희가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자에게 손을 대고 나으리라고 약속했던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의 줄을 단단히 붙잡고 믿음을 승리하는 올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의 능력과 힘을 믿으십시오. 믿는다면 기도하십시오. 부흥을 사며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의 시작은 지금 바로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출발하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제 부흥 이후까지를 바라보는 지혜를 얻기를 바랍니다. 부흥은 교회의 성장에 필수적이고 이 부흥은 전도의 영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여러분 전도하면 부흥의 이 1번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부흥은 나에게 먼저 일어나고 그리고 나를 통해 많은 사람에게 전하는 그런 은혜를 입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부흥을 사모하는 믿음의 자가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시편 42편 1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렇게 이런 믿음, 이런 사모함, 이 안에 이런 부흥이 일어나길 사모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섬기던 전사 때 교회였는데 부흥회를 준비했어요. 신문에 끼워 넣고 간지를 넣고 그때는 막 갖다가 붙이고 막 북 전단지를 나눠주고 포스터를 붙이고.
사람들은 그 포스터를 보면서 아주 긍정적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막상 부흥회를 열고 보니까 사람들이 의외로 안 모이는 것입니다. 참 보통 실망하는 거 아니죠. 더구나 부흥회 기간 동안에 자꾸 일이 터진 것입니다. 교인을 태우러 갔던 차가 사고가 나고 아픈 사람이 생기고, 그때 그 시간에 또 장례가 나가지고 여러분 부흥회를 하고 부흥회를 개최하고 있는 교회에 엄청난 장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강사 목사님 참 힘들었을 거예요. 어떻게 이 집회를 인도해야 될까? 저도 집회를 다녀보면 이런 문제가 가끔 걸치게 되는데 힘들 때가 많아요. 근데 그때 그 목사님 마지막 말씀에서 마지막 날 이제 이 집회 후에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그런데 집회 후에 좋은 일이 생기는커녕 더 문제가 많이 생겼답니다. 그래서 왜 이럴까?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를 종을 통해서 부흥회를 하고 이런 귀한 잔치를 했는데 왜 그렇게 나쁜 일만 굳은 일만 자꾸 생기는가? 답답했죠. 그때 권사님 몇 분들이 한 연합분들이 모여가지고 아니 우리 이러면 안 된다. 우리가 더 기도하자. 기도가 부족한가 보다. 그때부터 다시 기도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 말씀 붙잡고 기도했습니다. 계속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놓지 말자. 하나님의 악한 영을 다 쫓아내야 되겠다. 그리고 시간이 오래 흘렸습니다. 3개월 흘렸습니다. 3개월 흘려나 그 다음에 여러분 지나자. 그때부터 여러분 전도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가 축복받으려면 부흥을 하려면 여러분 우리 앞에 문제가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를 걷어내고 이겨내고 승리한 기도 나간다면 할머니 이런 역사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지금만 보지 말고 이 시간 이후를 바라보며 지혜를 얻어가는 우리 성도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안에 주님의 마음이 생기는 부흥을 경험하며 정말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를 드리고 난 후에 아브라함의 복이 쏟아진 것입니다. 그동안에는 어려웠습니다. 힘들었습니다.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일 만큼 빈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삭을 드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인정하고 그를 통해 아브라함에게 복이 쏟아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노아도 마찬가지입니다. 1년 동안 아라랏 중턱에 올라가서 잣나무로 방주를 짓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많은 사람이 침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염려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조롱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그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 매일매일 들어가면서 가서 기도하면서 그 방주를 지었어요. 그리고 홍수가 났습니다.
홍수가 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짓고 나니까 홍수가 났어요. 1년간의 홍수를 이기고 나니까 그때부터 여러분 이 노아에게는 가정에는 그 외에 엄청난 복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욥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욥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까? 욥은 여러분 자기 육신의 고난을 받았습니다. 자기 아내 죽었습니다. 자식들 죽었습니다. 온 재산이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완전히 절박 상태. 그러나 욥은 그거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주신 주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신 하나님이신데, 그러면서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잃어버린 걸 갑절로 축복하신 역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처럼 부흥이라는 것은 여러분 어때요? 경험한 이후에 더 귀한 은혜가 있기에 부흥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흥을 사모하십니까? 부흥을 사모하십니까? 아멘 하십시오. 여러분 부흥을 사모하십니까? 아멘 하십시오. 그러면 부흥 이후에 더 큰 은혜까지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멀리 보지 못해요. 금방 내 앞만 보는 것입니다. 금방 지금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힘들어하고 낙심하죠. 믿음의 눈을 들어서 멀리 바라보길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에게 은혜 주시는 주님을 멀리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430년을 통하여 민족을 크게 하실 것이라고 이미 아브라함 통해 말씀하셨고, 그 민족이 망해도 70년 후에 회복할 것이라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씀했고, 우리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했고 좋은 길을 준비하신다고 약속했고, 그러니 지금의 어려움을 보지 말고 믿음의 눈을 활짝 떠서 나에게 좋은 걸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지혜가 열릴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걸 생각한다면 2026년이 여러분 밝을 거예요. 2026년이 소망이 될 거예요. 2026년이 잘 될 거예요. 여러분 저도 2020년 기도 제목이 참 많아요. 이번에 써보니까 왜 그렇게 큰 기도 제목이 많은지. 여러분 그러나 우리 기도하니까 좋은 일을 할 줄 믿습니다. 잘 될 거예요. 여러분 잘 될 거예요. 여러분 부흥을 사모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부흥이 되면 내 심령이 부흥이 되고 교회가 부흥이 되면 전도가 되고 문제가 풀어지고 병든 자가 다 일어나게 되고 여러분 모든 질병이 떠나게 되고 여러분 어떤 문제 해결받는 역사가 일어날 줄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2026년은 이제 새 아침에 신년 주일 예배드립니다. 뭘 해야 될까? 나는 고민을 안 하겠습니까? 여러분 부흥을 사모하십시다. 할렐루야. 부흥을 사모하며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부흥 이후에 주님이 주실 은혜를 우리가 사모해 바라보는 나가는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